안녕하세요. 까우니스 티엠아이의 김약사입니다.
그리고 장 팀장입니다.
네, 어, 날씨가 너무 더워졌어요.
<laughs> 네.
그죠?
금방 정말 날씨가 너무 변화가 큰 것 같아요.
음. 그쵸. 아, 근데 이렇게 더운데 사실 아직도 우리가 마스크를 쓰잖아요.
네.
근데 제가 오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게 뿔긋뿔긋해지죠. 제가 그래도 겨울하고 봄까지는 괜찮았는데 지금 딱 더워지니까 마스크를 쓰면서 벌써 이렇게 염증이 막 지금 되게 크게 막 올라왔어요.
네. 음.
이렇게 마스크를 따라서. 그래가지고 요즘에 이런 신조어가 있다면서요.
네, 마스크네라고 하는데요.
예. 음.
이제 마스크와 아크네, 아크니의 합성어입니다.
그쵸. 예.
보통 이제 뭐 영어 acne라고 하면 마스크니라고 하는데 한국에서는 약간 프랑스어 발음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아크네?
아크네.
마스크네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 얼굴에 나면 여드름, 등에 나면 등드름, 마스크 때문에 나면 마드름.
음. 마드름 뭔가 되게 <laughs> 위협적이에요.
예. 더 좀 무거운 느낌으로 다가오는데 실제로 저같이 약간 지성 피부고 또 화장도 하고 이런 사람들은 지금 청소년들 아니면 이십 대, 삼십 대뿐만 아니라 저같이 사십 대 이후에도 진짜로 마스크 때문에 마드름이 막 나요.
네, 네, 맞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그동안 우리가 감춰두었던 마스크 속에 이제 트러블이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음흠. 그쵸. 그런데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사실 한 이 년 정도 우리 마스크를 쓰면서 엄청 편했다는 거죠.
아, 네.
예, 막 이렇게 선블럭만 대충 이렇게 바르고 선블럭도 막 여기만 발라. 예, 왜냐하면 끈끈한 게 싫으니까.
<laughs>
그랬는데 이제 딱 마스크를 벗었을 때 지금 이렇게 마드름 자국도 있고 관리가 막 안 돼가지고 조금 피부도 얼룩덜룩하고 하는데 이런 것도 좀 저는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이런 마스크를 계속 쓰는 이 상황에 그리고 피부 환경 자체가 문제라서 이런 걸 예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네. 피부의 환경 자체가 문제다. 어, 오늘 완전 와닿네요.
네. 네.
네.
<laughs> 화장을 안 하는데 마스크를 쓰면 무슨 문제가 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마스크를 쓰는 것 자체가 이제 피부에 굉장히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여드름과 같은 트러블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음. 네. 그렇죠. 음.
특히 메이크업을 하지 않고 화장을 안 하는 분들은 마스크를 쓰면 이제 화장을 하시는 분보다는 좀 더 좋을 수는 있지만 마스크를 쓰는 것만으로도 피지 분비를 굉장히 증가시킵니다.
음흠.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한마디도 안 하면 괜찮은데 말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입속에도 상당한 세균이 있고 또 이제 이게 침이 이렇게 튀어 있고, 자, 그걸 계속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숨을 쉬고 걔네들이 이제 알게 모르게 계속 증식을 하죠.
네.
또 균이. 그러면서 내 피부를 환경을 확 감싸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좀 어마무시한 환경이에요. 사실 이 안은.
네, 그래서 그 안이 거의 여름과 같은 여름의 그런 장마철, 수분이 가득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그렇고 우리 이제 고등학생 아들이 있는데 우리 아들도 사실은 멀쩡했어요. 이 겨울까지는. 왜냐면 학교를 안 다니고 있는 상태고 학원에서 한 뭐 세 시간 정도 쓰고 있는 거랑 지금 이제 학교를 다니잖아요.
<laughs> 매일 계속.
아침부터 얘 한 세네 시까지 한 여덟 시간 정도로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지금 완전히 지금 마드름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저도 그렇게 오래 끼고 있으면 진짜 피부에 좀 자극이 되긴 하더라고요.
음, 네. 그쵸. 그러면 이런 마드름을 어떻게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오늘 솔루션을 알려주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음.
어떻게 예방을 하느냐 이걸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이제 저희 까우니스 제품이 딱 들어봤습니다.
네.
좀 광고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 마드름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진정과 보습입니다.
어. 네. 음흠. 진정과 보습 맨날 듣던 거예요.
네. <laughs>
까우니스의 주요 기능.
그 마스크네 때문에 울긋불긋해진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는 병풀 성분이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데요.
음. 그렇죠.
기존의 이런 시카 제품들도 괜찮지만 저희 까우니스 제품에는 테카라고 하는 고순도 병풀 추출물을 사용했기 때문에 피부 진정에 굉장히 좋습니다.
음. 아, 그렇죠. 맞아요. 병풀 추출물은 진짜로 뭐 이 병풀이라는 게 예전에 뭐 상처난 호랑이가 막 이렇게 예, 뒹굴면서 이렇게 치유가 되는 거니까 예, 지금 막 이렇게 자극을 받은 피부를 진정을 시키는데 정말 딱이네요.
네, 뒹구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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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보습인데 아까 그 여름처럼 습한 환경이 된다라고 했는데 보습이 왜 중요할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마스크를 착용하면 초반에는 너무 습해가지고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는데 이게 또 장시간 막 열 시간 뭐 여덟 시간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하면 피부에서 수분 손실이 일어납니다.
음. 네. 음. 맞아요. 사실 우리가 이제 지성인 피부도 피지가 너무 많이 분비되니까 나는 끈끈한 게 싫어서 수분 케어까지 안 해주면은 사실은 피부에서는 어, 이거 좀 더 보호해줘야 되나 해가지고 오히려 이 피지를 더 많이 이렇게 분출하잖아요.
네. 네.
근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분을 조금 줘야지 유수분 밸런스가 맞는데 지금 마스크를 쓴다고 해서 여기가 이제 축축할 것 같아서 보습을 안 해주면은 유수분 밸런스가 완전히 망가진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맞아요.
음흠.
그리고 또 내부 온도가 높아지잖아요. 계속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아이고야. 네.
그러면서 이제 피부 장벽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마스크를 계속 착용하고 있으면 이제 피부 피에이치도 상승을 시키는데 이게 피부 장벽을 파괴시켜 버립니다.
음. 네.
이런 걸 예방하려면 까우니스 제품처럼 수분도 지켜주고 피부 장벽도 개선해주는 제품으로 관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흠. 그러면 이 까우니스 제품이 피에이치가 약간 약산성으로 조절이 돼 있는 거는 아니지만, 아니지만, 음흠.
아, 그거는 아니에요. 네네, 아니지만 워낙에 이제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해주는 데 도움을 주니까.
음. 아, 그러면 피부 스스로가 피부에 알맞은 피에이치를 찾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네요.
네. 네네네, 맞아요.
그러면은 온도도 막 높아지잖아요. 이 까우니스의 어떤 이런 걸로 잘 관리를 하면은 피부 표면의 온도가 좀 낮아질 수도 있나요?
안 바르는 것보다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음.
그래서 꼭 뭐 저희 제품 아니더라도 다른 회사에서 나온 수분이랑 피부 보호막을 강조하는 제품이 있으면 바르, 그걸 바르면 이제 어느 정도 마스크를 착용했을 때 생기는 여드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제가 사실은 이게 이번에 확 난 게 날씨가 더워져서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햇빛이 노출이 될까봐 선크림을 조금 더 꼼꼼하게 또 바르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하나 실수를 했어요. 선크림을 좀 꼼꼼하게 바르는 것 때문에 보습 제품을 제가 조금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화장 같은 게 밀릴까봐.
음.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우리가 정말 여름에도 마스크를 쓸 때도 보습이 엄청 중요한 거네요.
네.
우리가 이제 마스크를 딱 착용했을 때 습도와 온도가 놀라가면서 아, 놀러, 어딜 놀러가? 자, 습도와 온도가 올라가면서 세균이나 곰팡이균 증식이 조금 잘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막 이런 피부 트러블도 많을 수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을 보습 제품 그리고 진정 제품을 잘 발라서 관리를 해서 조금 예방을 하자는 말씀이시죠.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면 땀이 나면서 이제 모공이 막힐 수도 있잖아요.
음. 네, 진짜. 그래서 저는 이번에 사실은 이게 막 나길래 어, 내가 요즘 쓰는 게 그 논코모제닉이라고 해서 혹시 모공을 좀 막은 게 있었나 했는데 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을 하면 어떻게든 계속해서 이 환경 자체가 마스크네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악순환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다른 얘기인데 어떻게 했냐면요. 지난주에 everyday 맥주를 딱 마셨어요.
어마. <laughs>
맥주를 마시고 바로 마스크를 쓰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코올이 퍼져서 소독이 되라. <laughs> 농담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그런데 이제 이런 마스크 때문에 자꾸 트러블 같은 게 있으니까 사실 마스크에 그런 어, 자체 좀 소독 처리를 할 수 없나 이런 생각도 좀 저는 해봤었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마스크는 그런 소독 때문에 뭐 화학물질 처리가 될 수 있어서 그것도 피부에 어느 정도 약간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마스크를 쓰면 유난히 좀 더 트러블이 난다, 본인이 그런 생각이 들면 이제 마스크를 바꾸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저도 어떤 마스크를 쓰면 확실히 바로 간질간질 거릴 때가 있어요. 그럼 저는 바로 벗겨버리거든요, 진짜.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이제 그 마스크에 저랑 맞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보다도 어우, 잔 먼지가 많은 공장에서 만들었나 봐. 저는 이제 예, 그런 생각을 했어요.
간지러운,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나랑 맞지 않는 걸 수도 있다.
<laughs>
음.
아무래도 지금 이런 상황이나 조건이 저희가 마스크를 당장 이렇게 벗어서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니까 마스크를 벗고 나서 세안을 꼼꼼하게 하고 뭐 까우니스 제품이나 뭐 다른 제품들처럼 이제 피부 밸런스를 좀 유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집에서 이런 그 마스크 시트 팩 있잖아요. 예, 그런 거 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까요?
네. 네, 그쵸. 그 마스크팩 자체가 진정이랑 보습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까우니스에서는 혹시 마스크팩이 있나요?
지금은 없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저희 그 소창솜 그 화장솜으로 다회용 화장솜으로 스킨을 촉촉하게 적셔서 얼굴에 얹혀놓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예. 네. 네네. 예. 아, 마스크팩이 만약에 없다. 근데 내 손에 까우니스 스킨이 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걸 충분히 적셔서 여기, 여기만이라도 마스크 하는 부분이라도 이렇게 올려놨다가 떼면은 훨씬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러면 이제 피부 생태계 개선을 위해서 어느 정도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리고 사실은 피부 생태계라고 하니까 생각이 또 났는데 까우니스에는 마이크로비옴, 그쵸.
네.
이 그 유산균 발효물질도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사실은 우리가 이제 이런 데 보면은 균이라는 거는 좋은 균, 나쁜 균 할 거 없이 항상 같이 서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좋은 균을 많이 이렇게 제공을 할수록 나쁜 균들이 힘을 잃으니까 아크네 같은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나쁜 세균의 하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는 이제 까우니스 같이 이런 좋은 균들의 어떤 물질이 많이 들어있는 걸로 충분히 정말로 이렇게 팩을 하고 나면은 좋아지겠네요.
네. 네.
예. 그런데 제가 이제 다 했어요. 그럼 입술은 어떻게 해요? 입술.
입,
입술도 이상하게 진짜 나 이제 알았어. 여기가 정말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입술도 되게 촉촉할 것 같았는데 아마 다들 느끼실 거예요. 마스크를 한 다음에 엄청나게 입술이 거의 다 건조해요.
네, 엄청 건조해요.
음, 그러면 네.
그래서 보통 이제 뭐 립밤, 입술 보호제 같은 거 많이 자주 바르시는데 뭐 입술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으로 바세린 같은 거 자기 전에, 아니면 바세린은 좀 뭔가 좀 나는 그래도 바세린 하면 아 이건 좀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네. 음. 네. 아, 네네.
성분 때문에.
네.
그러면 뭐 유기농 백 퍼센트 시어버터 제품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자기 전에 그래서 시어버터 입술에 항상 바르고 자요.
음, 네. 혹시 까우니스에는 시어버터가 있나요?
아, 까우니스에는 시어버터는 없어요. 음.
아, 시어버터는 없군요. 그러면 혹시 까우니스의 크림 같은 거를 입술에 바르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안 해본 건 아닌데 아무래도 질감 자체가 입술에 바르는 질감은 아니더라고요.
네. 네.
너무 입술은 좀 이렇게 뭔가 꾸덕꾸덕 해야 되나요?
아, 예.
이렇게 탁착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예. 아, 뭔가 오일이, 오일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
아, 네. 네네네네.
아, 그럼 혹시 까우니스에 오일은 없나요?
어, 아직 없습니다.
없어.
<laughs>
어, 그러면은 만약에 하나를 만드신다면은 까우니스에서는 마스크팩을 만드실 거예요? 아니면 오일을 만드실 거예요? 아니면 립밤을 만드실 거예요?
어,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꼭 하나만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아니 뭐 다 해도 되지만, 예, 지금 이제 우리가 좋은 것들을 하다 보니까 아, 까우니스에 없는 게 지금 이 세 가지라는 생각이 지금 불현듯 들어서.
<laughs> 요즘엔 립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립밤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립밤을 제가 한 가지 이제 제안을 좀 드리면은, 립밤이 원래는 약간 이런 손가락 그런 굵기잖아요.
아, 두꺼운 거.
근데 제가 네, 요즘에 이제 선물 받은 게 하나가 두꺼운데 너무 좋아요.
<laughs> 아, 한 번에 이렇게 바르면 되죠.
네, 그리고 잘 안 찾아져. 막 잃어버리고 했는데 두꺼우니까 너무 잘 보여요.
아, 이렇게.
예, 딱풀보다 더 두꺼워야 돼요.
아, 예.
네, 그래서 그걸로 좀 까우니스에서 이 자작나무의 어떤 그런 친환경적인 그런 거를 좀 해가지고 좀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laughs>
뭐냐면은 <laughs> 립밤을 할 때 여름에 만약에 우리가 마스크를 벗었을 때, 그러니까 이 두 용도가 있는 거죠. 에스피에프가 되는 거, 안 되는 거.
음, 안 되는 거.
네, 그건 또 안 될까요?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그리고 사실 제가 지금 여기 막 울긋불긋하고 막 이러니까는 제가 안 그래도 아까 전에 이렇게 피부과 이렇게 서치를 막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아 이거 각질 제거를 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피부과에서 한번 조금 받아야 되나, 너무 이제 트러블이 올라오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근데 저같이 지금 이렇게 마드름이 있고 트러블이 있으면은 아마도 아, 각질을 좀 제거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모공이 막아서 이런 게 자꾸 올라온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면 각질 제거를 근데 어떤 분들은 좀 자극적이니까 그거를 집에서 잘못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마 이런 좀 자극적인 화장품이 좀 더 이제 피부 장벽이나 이런 거에 좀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당분간은 그런 각질 제거제 같은 자극적인 화장품을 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어떤 물리적인 각질 제거도 스크래치를 낼 수 있지만 화학적인 자극, 살리실산이 있거나 아하나 바하, 뭐 레티노이드 이런 것들은 또 민감할 때는 오히려 더 자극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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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증 반응이 특히 있으신 경우라면 최대한 좀 사용을 삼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면 순한 어떤 세안제로 세안을 한 다음에 친환경적이고 순한 까우니스를 촉촉하게 이렇게 조금, 예, 수분으로.
네. 최대한 이제 수분을 좀 보습하면서 장벽을 좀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좀 기초를 좀 튼튼하게 하는 작업을 먼저 하고 좀 각질이나 이런 부분은 나중에 신경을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렇죠. 지금 우리가 사실은 마스크 때문에 트러블이 올라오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이제 마스크를 벗었을 때 조금 피부 상태를 좋게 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신데, 두 부류의 분들 모두 가장 중요한 것은 어쨌든 피부 본연의 건강을 찾아서 조금 아름답게 하는 게 좋다는 말씀이시고, 그러려면은 기초, 특히 이런 피부 환경 자체를 좀 개선해 줄 수 있는 진정과 보습을 하면 피부 장벽을 회복해 줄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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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스크네를 얘기하다 보니까 까우니스 제품이랑 딱 맞는 그런 주제였는데, 어, 마스크를 좀 저희가 진짜 완벽하게 벗는 그날까지 이런 마스크 여드름을 좀 주의하시고 피부 관리에 저희가 좀 더 신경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생각이 딱 났어요. 우리가 마스크를 벗으면 가장 중요한 건 선블럭이잖아요.
네.
혹시 까우니스는 선블럭이 있나요?
아, 저희가 이번에 또 새로 출시를 했습니다.
네.
이게 똑같이 그런 그 기초 삼 종에 있는 아주 그 유효한 성분들을 그대로 담고 거기서 또 플러스 알파로 요새 뭐 블루 라이트라고 하잖아요.
음. 네. 아. 네.
그런 것도 다 차단을 할 수 있는 선크림을 런칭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네. 어. 음, 아니 저는 이제 또 개인적으로 아까 립밤도 굵은 게 좋은 것처럼 선블럭은 이런 화학적인 냄새가 안 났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바람이었어요.
음,
어떻게 향은 어떨까요? 어, 너무 궁금해요.
향이 막 강하진 않은데요.
네.
근데 개인적으로는 막 그런 화학적인 냄새가 세진 않았어요.
막 화학적인 막 그런 비누 냄새 이런 거 너무 싫거든요.
아, 예, 그렇진 않았어요.
예. 아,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어떤 까우니스의 그 정도 향인가요?
네. 그거보다는 좀 더 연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거보다도 오히려 더 연해요. 아, 너무 좋아요.
네네네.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바르고 야외 활동을 할 때 그런 꽃향기나 이런 게 심하면 벌레들이 막 와요.
오. <laughs>
진짜 안 그러죠? 예, 진짜 벌레들이 와요. 그래서 예전에는 내가 어머 얘네들이 나를 꽃인 줄 아나? 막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꽃 향기가 있는 거를 하면은 벌레들이 오더라고요.
어머. 아.
근데 이제 예, 저는 그래서 순하다고 하니까 또 까우니스의 선블럭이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네.
우리 이렇게 까우니스에 되게 좋은 선블럭이 나왔는데 이런 구독자 여러분들께 뭐 선착순으로 어떤 뭐 좋은 댓글이나 아니면은 이런 궁금증이나 이런 거를 조금 하시는 분들한테 한 다섯 분 정도한테 나눠드리는 이런 이벤트는 어떨까요?
아, 좋죠. 저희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아, 그럴까요? 예.
<laughs>
그러면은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썬블럭 방송이 아니지만 이 얘기를 안다는 것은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는 의미잖아요. 예, 그래서 아, 까우니스의 썬블럭, 예, 한번 경험해 보고 싶다.
<laughs>
그런 유효 성분이 충실하면서도 썬블럭이 완전 잘 되는 거죠.
네, 맞아요.
그 지수가 어떻게 되나요?
에스피에프 오십에 포뿔입니다. <laughs>
오십에 플러스가 네 개, 그러면 정말로 좀 잘 되는 거잖아요.
네.
예. 올 여름에 지금 아무래도 이거는 every 여름마다 사시는 게 선블럭이에요. 사지 마시고 여기다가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면 우리 장 팀장님께서 까우니스 썬블럭 얼마 정도죠? 가격이?
정상가는 지금 삼만 원이고요. 네.
댓글 한 번에 삼만 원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예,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까우니스티엠아이는 다음에도 아름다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